아, 그거 과일 가게 아니야?
과일, 야채 이런 거 팔아.
아, 야채도 많이 해?
과일, 야채 가게. 근데 야채도 엄청 싱싱해.
아, 그래?
어, 좀 사면은 되게 오래 가.
아, 그래?
싱싱해가지고.
근데
뭐 안 파는 게 없더라고. 야, 아빠 빨리 잘 개지.
먼지 털이 좀 안 했나 보네, 이거.
이환양 뭐 이런 거.
찬물도?
찬물도 끼얹자. 밑 빠진 독에 개구리. 아 진짜 너무하네.
구슬이 서말이어도
깨어보자.
<laughs> 꼬리가 길면
밟힌다.
잘 잡힌다, 임마.
밟힌다. 무식한 놈.
티끌 모아?
해산. 너무 쉽잖아.
너무 쉬운 거 해줘야 맞추는데 어떡해.
그래, 그럼 쉬운 거부터.
뭘.
첫 술에?
응?
첫 술에?
취한다.
취한다 괜찮은데? 첫 술에 취한다 괜찮다. <laughs> 아니 땡 굴뚝에?
응? 갑자기 도둑 들어온다?
산타 할아버지냐?
얘 어떡하지?
산타 할아버지냐?
머릿속에 속담이 아예 없구만.
그러니까.
난 13개 있어.
13개.
13개나 있어? 닭 줬던 게?
지붕 쳐다본다.
오, 어떻게 알았어?
도둑이?
감옥 간다? 맞는데 어렵다.
등잔 밑이? 너무 쉽지?
응. 너무 어려워.
말 한마디에?
딱 이런 거 아니야?
백지장도?
맞들면 낫다. 기와장 아니야?
기와장이야?
뱁새가 황새 따라가다가
죽는다.
곤장을 때려야겠어.
빨리 내봐. 다 맞출
아, 뭐 다 못 맞추는데 뭘 내기는 공부를 하고 내라 그래.
자신 있어. 다 맞췄어.
소리 넌 이렇게 옷 놓고 가면 넌 나한테 오늘 맞아.
나 그렇게 돼.
응?
조심하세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 네. 그 사장님도 나오면 좋죠.
아, 예.
제 개인 유튜브 올리려고요.
아, 예.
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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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 나예요.
여기 조금 먹어봐.
귀엽다.
연 방향으로만 바라보고.
귀여워? 하나도 안 귀여운데. <laughs> 오빠.
뭘 이렇게 놀래?
나한테 올 뻔했잖아.
오면 우는 거지.
아, 오면 아, 뭐 하나도 안 무서워.
나 너무 무서워.
내려와.
막 얘 이렇게 이런 애였어?
오늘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?
이거 봐, 무섭잖아.
철판 났네?
나 지금 너무 놀랐어 지금.
내려와.
진통제 먹으면은 도핑 약물 걸린대.
안 된대?
어이구.
먹었다.